알리슈퍼세일 태블릿 PC 추천. 최대 오십오 퍼센트 할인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Teclast T 칠십 태블릿을 발견하고 바로 가져와 봤음. 십사 인치의 큰 화면으로 FHD 해상도를 자랑하고 미디어텍 헬리오 지구십구 프로세서 덕분에 빠릿한 성능은 기본. 팔 기가바이트 램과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스토리지로 걱정 없이 여러 앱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어 짱 유용함. 특히 만 밀리암페어 배터리로 하루 종일 사용할 수 있어서 완전 대박. 디자인도 금속 unibody라 고급스러움이 느껴져. 아쉽게도 디스플레이가 조금 흐릿한 감이 있지만 가격 대비 괜찮으니 충분히 쓸만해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ALLDOCUBE iPlay 육십 미니 프로 태블릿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팔 점 사 인치의 선명한 디스플레이에 헬리오 지 구십구 칩셋으로 성능도 good. 램은 십육 기가바이트로 넉넉해서 멀티태스킹도 문제없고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슬래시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의 저장 공간 선택 가능해서 내 마음대로 쓸 수 있어. 육천오십 밀리암페어 배터리로 오랜 시간 사용 가능하고 엘티이 지원으로 어디서든 인터넷 서핑이 가능하니 완전 유용해. 디자인도 세련돼서 소장 가치 만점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BDF 안드로이드 십 점 일 인치 태블릿 피씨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디자인은 깔끔하고 화면 크기도 넉넉해 유튜브 보기 딱 좋더라고. 근데 에스디카드와 유에스비 인식이 안 되는 건 좀 아쉬웠어. 듀얼 카메라는 괜찮지만 전반적으로 성능은 기대 이하였음. 가격 대비 좀 아쉽긴 하지만 아이들에게 주기엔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그래서 마음에 드니깐 별 네 개.